4편 여자가 마음이 떠났을 때 신호. 여자 마음이 식으면 티가 확 납니다. 근데 남자들은 항상 제일 늦게 알아채죠. 그래서 더 아프고 더 허망합니다. 겉으론 똑같아 보여도 이미 마음은 반쯤 떠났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 문제 없겠지? 라고 방심하는 순간 이미 손 놓고 있는 거예요. 첫째, 연락이 나중에 할게로 바뀝니다. 예전엔 바로 답장하던 사람이 이제는 몇 시간, 심지어 하루 뒤에 아, 미안, 바빴어 라고 하죠. 당신이 더 이상 우선순위 1위가 아니라는 신호입니다. 둘째, 만나도 눈은 핸드폰에만 있습니다. 대화는 건성, 웃음도 가식. 당신 옆에 있지만 이미 마음은 다른 세계에 있는 거죠. 셋째, 예전엔 사소한 것도 궁금해하던 사람이 이제는 철저히 무관심. 당신이 뭘 하든 누구를 만나든 알아서 해라는 태도. 더 이상 당신의 세계에 들어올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이때 무작정 붙잡으면 더 빨리 떠납니다. 먼저 왜 마음이 식었는지 들어야 합니다. 여자의 진짜 심리 다음 편에서 더 깊게 알려드릴게요. 구독 놓치면 후회합니다.